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시리즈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설교주석 강해는 12개 국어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제70강, 오늘은 로마서 8장 23절로 25절을 본문 말씀으로 로마서 설교주석 제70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8장 23절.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사도는 피조세계의 이성 없는 존재들만 아니라 하나님 성령의 신성과 우리 인성의 진리로 연합된 우리까지도 미래의 영원한 생명을 열렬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미래의 영원한 생명이 지극히 크다는 사실은 피조물들조차도 함께 동의하고 회복된 그날이 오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된 우리가 견고한 소망과 타오르는 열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영광에 이르기를 우리가 가진 전체를 걸고 고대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편으로는 우리 자신의 비참함을 깨닫고 고통하며 신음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와 성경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될 날을 인내로서 참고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함께 영원한 생명의 기대감을 불러일으켜서 우리 모두의 모습이 현재의 모습이 아니라 장래 영광을 바라보면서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온갖 비참한 것들을 우리 모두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속으로 단식하여 양자될 것을 기다리는 사람은 모두 다 현재의 비참함과 장래의 영광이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의 신성이 우리 인성과 진리로 적게 연합되어 있는 사람들이나 많이 연합되어 있는 사람들이나 상관없이 현재의 비참함과 장래의 영광이 모두에게 적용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혼이 인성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성령과 적게 연합되든 많이 연합되든 여전히 우리 행동이 온전함과는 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하심에 따라 우리가 창세전에 그의 아들들로 택정함을 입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실을 진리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시고 그 증거에 대한 확신으로 자신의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인쳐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죽은 행동 가운데 살아나는 부활을 통해서 그 작정하심을 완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지 못하고 죽은 행동 가운데서 살아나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고명한 메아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죽은 행동에서 살아나는 부활의 열매를 살아서 맺지 못한다면 우리는 계속 사탄의 종이 되어 살아가야 하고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도 헛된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성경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성경의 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성경의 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8장 24절, 25절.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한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망이란 우리가 아직 얻지 못한 것에 대한 것들이고 또한 우리에게서 멀리 있고 감춰져 있는 것들을 우리 마음의 생각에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눈에 뻔히 보이거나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들은 소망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죽은 행동으로부터 살아나는 구원이 바로 소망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망이 되는 구원은 성령의 신성과 우리의 인성이 연합되는 진리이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성령의 신성 안에 은밀하게 감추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이루는 과정에서 수고하고 억눌리며 애통해하고 환난을 받으면서도 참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망을 우리의 구원의 수호자로 세워 놓으셨으므로 눈에 보이지 않는 소망을 거부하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곳에서 소망을 찾을 수 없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은 반드시 인내를 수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힘들 때 그리스도의 인내가 도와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바로 절망하기 때문에 소망은 그리스도의 인내를 필요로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진리의 복음이 약속하고 있는 것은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내로서 십자가와 환난들을 참고 견디면서 우리가 현세의 삶을 인성을 입고 십자가를 감당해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소망하는 영원한 생명의 영광이 눈에 보이는 것이라면 우리가 지금 죄를 짊어지고 죄로부터 수치와 욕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소망으로 구원을 이루는 특성은 미래에 있기 때문에 소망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도와주시는 인내에 의해서만 지탱되며 인내를 통해서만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의 더 큰 소망으로 우리 자신을 이루어할 때 그리스도의 인내가 우리 믿음을 굳건히 하여 우리가 현재 받고 있는 근심, 걱정, 두려운 것들의 무게가 경감되고 고난이 완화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볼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확신 속에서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은 밤새 야간 운전을 하며 안개 속에서 달리던 사람이 어둠이 물러가고 새벽이 찾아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새벽이 찾아올 것을 온전히 믿고 있기 때문에 소망을 향하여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소망을 받았으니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평강을 누립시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본설교 주석은 유튜브와 카카오 스토리와 스토리 채널과 페이스북과 네이버 블로그에서 정양호 목사를 치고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며 홈페이지 abc4.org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설교의 원고가 필요하신 선교사님께서는 이메일 qw4300@naver.com으로 신청하시면 12개 국어 설교 주석 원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성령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행동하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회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